왜요?
왜 트로피들 보고 있어요?
항상 운동 시작하기 전에 다짐하곤 합니다.
무슨 다짐이요?
나와의 싸움, 그리고 전 세계인들과의 경쟁, 그 안에서 피어나는 꽃몽오리 같은 아우씨. 부스터 이제 먹는 거야. 부스터 적절 시기 타이밍에 먹으란 말이야.
어, 그런 것도 계산해서 드세요?
그래서 가서 먹죠. 이, 이 친구는 이제 부스터 적절 시기 타이밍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전이고. 야, 야, 이 친구, 이 친구 얘기했는데 누가 지금 아, 나 <laughs> 서로 엇갈리다니. 말 안, 내 타이밍 말 안 해. 아무도 안 궁금해, 안 궁금하다니.
저도 안 궁금하죠?
야, 야!
<laughs>
시청자들은 궁금해한단 말이야. 다시, 다시 물어봐.
뭘?
야, 야, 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오늘 여러분들 깜짝 놀라시겠지만 진지하게 운동하겠습니다. <laughs> 야, 더 이상의 질문이 안 들어오다니.
진지, 진지는 드셨어요?
진지 보수공사.
핀 머신부터 하시는데요.
핑이요. 일단 균형을 맞추기 쉽습니다. 짝짝이인 사람들 한 판만 올려도 같이 올라가잖아요. 그 안에서 오른손 왼손 힘주는 걸 내가 스스로 할 수 있거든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불균형 맞추는 거는 바벨보다 덤벨이 좋듯이 핀 머신보다 plate load machine? 각 팔이 따로 놓는 게 더 낫지 않아요?
그럴 수도 있고요. 플레이트 머신에서 불균형 맞춘다. 핀 머신에서, 핀 머신에서 불균형 맞춘다. 그것도 사람마다 틀려요.
보통적으로.
보통적으로 그날 컨디션? 플레이트에서는 밀었는데 한쪽이 못 달려가면 아 이렇게 되잖아요. 네, 이렇게 해야 돼요.
<laughs> 진짜 그렇게 되나요? <laughs>
네, 안 되니까, 여기 안 들리니까. 근데 핀 머신은 들어도 올라가기 때문에 양쪽이 같이 똑같이 내 안에서 분배하면 되죠, 힘을. 사람마다 틀려 사실. 불균형은 무조건 있습니다. 예.
여덟, 아홉, 스물.
어디 보고 있어요?
저 멀리 펼쳐진 대자연? 끝까지 두 개 더, 하나 더. 열.
혹시 태양 씨는 식단 같은 거 팁 알려줄 생각 없어요?
네. 네.
뭐 비법인가요?
아니요. 영양적인 거는 사실 다들 알고 먹잖아요. 그 안에서 더 깊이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머리만 아파요. 중량 몇 그램, 순탄수 몇 그램 이 정도만 하면 되지. 그 탄수화물이 뭐 지아이 지수가 몇에서 이 피크치가 작용하고 이런 것까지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더 머리 아프기 때문에 전 안 하고 그냥 드시던 거 드시고 그냥 같은 시간에 정해진 내 그람수 그렇게 맞춰서 먹기. 솔직히 그것만 해도 되는데 계속 뭐 한답시고 컨디션 뭐 떨어진답시고 뭘 많이 먹고 어쩌고저쩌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제자리 걸음 치시는 것 같아요. 다들 한 주 한 주 계획 짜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주 뒤 쳐버려 그냥. 씨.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야야 앞에서 웃고 있다니 하겠다.
일곱,
봉 먹겠습니다. 봉. 오랜만에 봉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맛있어.
여러분들 깜짝 놀라시겠지만 진지하게 운동하겠습니다. 진지하게 하라고.
방금 전에 드랍 세트 하셨잖아요.
네.
드랍 세트를 어느 시점에서 사용해야 하는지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네.
최적의 타이밍이 있을까요?
거의 마지막 세트에서나 마지막 두 번째 세트 하는 편인데 저희 핀머신이 다 꼽아도 어느 정도 스무 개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드롭 세트를 통해서 좀 더 한계점까지 끌어올리는, 근데 그 무거운 최대 중량 무게를 이 기구 머신에서 굳이 삼십 개, 사십 개 하기에는 비효율적이라 가지고 드롭 세트를 좀 빨리 들어가는 라이코스처럼. 라이코스 아세요?
담배요?
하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오케이.
그럼 비시즌에도 드랍 세트를 활용하는 게 비효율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어떤 새끼가 이름 뭐야?
아, 아 진지하게 하자. 네.
질문했잖아요.
<laughs> 아, 그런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네.
어, 그럴 수도 있다 생각합니다. 네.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이야기를
보조할 때 왜 이렇게 인상 쓰세요?
인사, 인사 안 썼습니다. 인삼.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주중 훈련 루틴 어떻게 되세요?
아, 네. 주중 훈련 루틴. 분할이요?
네.
사 분할 합니다. 사 분할. 가슴, 등, 어깨, 하체.
팔은요?
팔은 한 금요일쯤 업무의 시간이 조금 여유로울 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는데 이제 빡세게 해야죠. 아, 힘 안 줬어요.
팔 운동에 대해서 따로 빼서 하는 게 좋은지, 대근육하고 이미 어느 정도 예열이 올라와 있잖아요.
네.
그때 추가로 하는 게 좋은지.
원래 전에도 그랬고 뭐 지금도 한 번씩 드는 생각이지만 이렇게 약점의 부위를 자주 해줌으로써 약점을 보완한다, 이렇게 논리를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시고, 저는 과거에 그랬다가 현재는 일주일에 한 번은 지금 비시즌이어서 그러는 거고 따로 빼서 하는 게 훨씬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이 두 삼 두를 같이 묶어서 그냥 팔 운동하는 날로 정해가지고 하시게 되면은 운동감도 좋고 안 생기던 근육통도 약간 생기면서 팔도 근육통이 삼, 사에 가는 느낌? 같이 껴서 하면은 막 그런 느낌 먹거든요. 왜냐하면 대근육에 집중하다 보니까.
그거 조금 식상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요.
뭔 질문이에요?
내추럴과 비내추럴의 훈련법 같은 거.
네. 아, 훈련법?
네.
훈련 똑같이 하면 되는데 제 생-, 개인적인 견해로는 좀 베테랑 선수분들이나 경력이 있는 사람들 제외하고 대회 얼마 안 나가본 뭐 내추럴, 비, 비내추럴 따졌을 때 내추럴 선수들이 좀 더 강하게 하는 것 같아요. 훈련법은 어, 물론 똑같고 오히려 비내추럴 분들이 조금 더 이렇게 좀 강력하시겠지만 약간 그거에 대해서 말 그대로 의존하는 거죠. 둘 다 강력하게 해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의존을 한다 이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 제가 시합장 가다 보면 오히려 내추럴 시합 이런 대회 자체가 훨씬 좋은 선수들이 많더라고요. 이런 사이즈 이런 걸 떠나서.
근데 아무래도 회복력이 도움에 있어서 큰 영향을 미치다 보니까 강하게 하려고 해도 하기 힘들잖아요, 사실상.
그렇긴 한데 그분들은 그런 것까지 다 생각하시더라고요. 좋아하시는 그 알아이알 훈련법이나 그리고 deloading이라든지 일주일에 있는 이제 우도 휴식 이런 거 더 많이 생각해요. 내추럴이신 분들이. 비내추럴 분들은 그런 거를 고려 안 하고 약간 의존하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 제가 본 것 중에는 내추럴 선수분들이 더 강력하게 하시고 몸도 더 좋다. 좀 경력 있으신 선수분들 제외하고 끝. 뭐가 듣고 싶어?
열, 하나, 둘, 여섯,
야, 진지하게 한다니까.
저
앞에서 앞에서 부담을 주세요. 예?
케이블에서 one arm side lateral raise 하면 몸을 기운다고 할까요?
네.
지금 거의 서서 하셨잖아요. 그냥 차이가 있어요.
네. 기울이면은 어느 정도 내가 구간이 일반 덤벨로 했을 때 그거를 보완해 줄 수 있는 이 이상의 범위를 좀 추구하고 싶을 때는 그렇게 하고, 그냥 오늘은 덤벨 사이드를 안 할 예정이라 그냥 좀 평범하게 서가지고 제가 잘 먹는 구간.
여섯, 일곱, 여덟, 일곱, 여덟.
오케이.
그 높낮이 있잖아요.
네. 아, 네.
이거를 허리 쪽에다 맞춰놓고 하는 게 지속적인 장력이 유리하다라는 걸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지금은 맨 밑에다 놓고 하셨잖아요.
네. 더 늘리려고 어깨 근육이 아래에 있으면은 일 내려갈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를 좀 살짝 살짝 거상 거상 또 해부학적 용어 나와붙구만.
그렇죠?
또 의사야? 어? 운동하고 의사 뭐 정형외과 의사 할래? 살짝 올려서 잡아줍니다. 이런 느낌에서 케이블은 계속 아래로 잡아당기고 있고, 제가 이걸 위로 올려주고 있으면은 장력이 생기겠죠? 그러면 그 상태에서 제가 계속 텐션을 유지하면서 이완 수축하려고 합니다. 그게 어느 정도 싫으신 분들은 높이를 조금 높여놓고 말 그대로 옆으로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마시면 돼요. 근데 자칫 승모로 좀 힘이 들어갈 수 있어서 자기 편한 대로 하면 돼요, 결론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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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한 손으로 했을 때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바로바로 하는 타입인데 보조를 받고 싶다. 반대손 들어갑니다. 네, 반대손에 들어가서 이렇게 같이 해주게 되면 보조의 효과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루틴이 좀 독특한 게 전면 한 종목, 바로 후면 한 종목, 측면 세 종목 했잖아요.
네,
프레스 막 두 가지, 세 가지 끝내고 뭐 측면을 한다든지.
그런 경우 있는데 오늘 섞어서 갑니다. 맨날 김치찌개만 먹지 않죠. 된장찌개, 뭐 섞어찌개 이런 거 다 먹습니다. 오늘 섞어찌개입니다. 이건 섞어찌개 세트입니다. 네.
야, 질문 고민하고 있다니. 시원하게 들어오란 말이야. 고민하지 말고 들어와야 돼. 질문하기 전에 그냥 선 대답하겠습니다. 질문 예측해서. <laughs> 그 다음에는 프레스로 다시 넘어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전면, 측면, 후면, 전축후, 전축후. 오늘 루틴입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 나. 바로 경로 틀었습니다. 막혀가지고 여러분도 운전하시다가 막히는 거 있으면 좀 돌리잖아요. 길 잘 아시는 분들은. 저도 길을 잘 알기 때문에 전축후 전축후 들어가려다가 돌렸습니다. 예.
우리가 어떤 종목을 할 때 운동이 항상 잘 되진 않잖아요.
네. 네.
하다가 안 되면은 빨리 다른 경로로 우회하는 게 좋아요? 아니면은 잘 될 때까지 고집하는 게 좋아요?
전자요, 전자. 잘 되는 걸로 빠르게 찾아서 가야 돼요. 시간 지나면 지날수록 그게 좀 어렵거든요. 잘 되는 종목을 빠르게 찾아가는 게 좋아요. 초반에 한 세 종목에서 다 턴다는 느낌 하시는 거. 그걸 한번 중요하게 한번 생각하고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어, 아까는 하고 업라이트 로우 했잖아요. 업라이트 로우가 잘 안 되다 보니 바로 전환입니다. 덤벨 드랍 세트.
그러면 컴파운드 세트랑 드랍 세트랑 하나만 선택이 한다면,
드랍 세트 하죠. 드랍 세트 차라리 무게만 내려서 같은 동작 반복하는 게 조금 더 소진시킬 수가 있으니까요. 컴파운드 세트는 같은 부위를 다른 종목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것도 좋지만은 굳이 둘 중에 선택하라 하면은 드랍 세트. 컴파운드도 좋죠, 당연히. 제 차 누가 받아가지고 기스 나서 일단 컴파운드 쓰겠습니다. 그때 컴파운드 쓰는 거예요. 예.
근데 이 드랍 세트가 뭐 십 퍼센트의 무게를 낮춰서 하는 거다, 이십 퍼센트의 무게를 낮춰서 하는 거다,
오십 퍼센트요. 보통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낮추는 거는 우리가 보조자가 거즘 다 이렇게 잘 맞춰줘야 하는데 그런 환경이 좀 드물기 때문에 웬만하면 사십 퍼센트나 한 오십 퍼센트까지 낮춰가지고 합니다. 그렇게 안 하면은 첫 번째 세트에서 이게 소진을 했을 때 두 번째에서는 아예 할 수가 없어요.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근데 한 저는 한 사십, 오십 퍼센트 하는 게 움직임도 다 나오고 한 열 개 정도만 해도 안 되는 느낌이라 그렇게 합니다.
정답은 없단 거죠?
그렇죠. 여기서 정답 얘기했다가 뭔 또 저, 뭐 당하려고요. 그건 제 정답이고 여러분들한테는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패벌라 그냥. 네.
다 안 불렀는데요. <laughs>
야야.
오늘 너무 진지한 거 아니에요?
진지하게 해야죠. 한번 이제 제대로 내려놓으면 남들보다 더 많이 내려놓고 진지할 땐 더 많이 진지해요. 오늘처럼. 네. 자, 오늘 이제 여러 개 먹었는데 세 번째 저기 딸기 아이스크림 하나 먹겠습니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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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Side lateral raise 할 때 협응근의 개입을 받을 바에는 온전한 자극만 느낄 수 있는 중량으로 해라, 이런 의견에 대해선?
저번 화에 얘기했잖아요. 너무 그것만 쫓다 보면 운동이 안 된다고.
그러면 어느 정도 협응근의 개입을 감수하면서라도 조금 몰아붙일 필요성이 있다.
자극, 네, 자극을 중요시하면서 하다가 어느 정도 근육이 이렇게 고통을 좀 심하게 느껴서 안 된다, 이거 좋은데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그것과 동시에 내 호흡도 차고 좀 가만히 있지 못하는, 어, 뭔가 백 미터 달리기를 하고 나서 내가 가만히 있지 못하는, 계속 헐떡거리는 그 정도까지 돼야 돼요. 그게 안 되고 자극만 따라가다 보면은 필요 없죠.
그래서 태양 씨는 물 마실 때도 가만히 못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걸 이해하셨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가동범위
네.
<laughs> 가동범위 좀 짧게 하셨는데 태양 씨는 좀 가동범위를 길게 가져가는 거 추구하시잖아요.
네. 초반에 세 개 해봤는데 최대 신장 구간에서 텐션이 좀 안 걸려가지고 차라리 거의 마지막 운동이니까 그냥 좀 덜 내려서 유지한 상태로 좀 하려고 그래서 바꿨습니다. 갑자기 틀었습니다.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지금 또 하다 보니까 계속 레이즈를 하다가 와서 그런지 프레스가 조금 안 먹히네요. 바로 또 전환 갑니다. 그러면은.
그 우리 유명하신 김준호 선생님 계시잖아요.
네.
그분은 컴파운드 세트를 굉장히 추구하시던데
컴파운드 좋아하는 거죠. 무조건적인 건 없다니까요. 임지원 선생님도 드랍 세트를 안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선배 거기 가가지고 임지원 선생님 컴파운드 한다 하셨는데 왜 드랍 하시나요? 예? 이해됐죠? 이렇게 이해를 시키란 말이야. 운동 유튜버는 이렇게 이해를 시켜야 돼요. 예시를 들어가지고. 자, 이야, 어우야, 나하야, 세야.
지금 왜 또 앉아서 있어요? 내 맘이에요.
김, 김준호 선생님 아까는 서서 했는데 왜 앉아서 있어요? 이해했어요? 그겁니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남들이 한다고 해가지고. 그 일로 와보세요. 갑자기 팩트 받을게요. 여러분 같이 운동하시면서 제가 대한민국 보디빌딩계 팩트 받겠습니다. 이제 뭐 선후배 사이라고 형 동생 사이라고 무조건적으로 안 되는 무게 시키고 하는데 시켜도 됩니다.
자, 일부러 회원님 지나가셔서 긍정적인 말 썼고요. 그렇게 해서 하다 보면 뭐 부상 위험도도 너무 높고 그렇게 무조건 고집하시다가는 뭐 그 이상의 발전도 이룰 수 없습니다. 다 다르잖아요. 근력도 다르고 체형도 다르고 이런 거 고려해서 하라는 말은 아닌데 무조건적으로 황제적인 그런 상태, 정신 상태, 저희 센터 오시면은 제가 고쳐드리겠습니다. 특정 인물 꼽아요? 아, 특정 인물 꼽으라고.
네.
야, 앞에서 이러고 있다니. 자, 특정 인물 꼽습니다.
누구죠?
김태양. <laughs> 빨리 안 해, 빨리 안 해. 끝. 자, 오늘은 좀 진지하게 컨셉을 잡고 해봤는데 한 번에 진지하게 할 수도 있는데 갑자기 그러면 좀 재미없잖아요. 점차 진지하게 할 때도 있고 그냥 초반 인트로에 제가 설명드릴게요. 어떻게 할 건지, 오늘 어떻게 할 건지. 근데 웬만하면 좀 진지를 섞어서 할 예정이고, 시즌 때는 완전 진지로 가고 비시즌에는 반진지.
그냥 소재 떨어져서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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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재 많아. 짜는 게 아니라고 이게 애드립으로 나오는 거란 말이야. 많아 소재는.
그럼 반응 별로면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시나요?
그럴 예정인데 제가 조만간 또 여러 합방도 좀 진행 예정이라서 어, 어느 정도 운동을 좀 이렇게 스킬을 좀 장착하고 진지한 이런 독대를 좀 연습한 다음에 가려고 합니다. 네, 핑계고요. 그냥 섞어서 할게요.
왜 저한테 화를 내요?
<laughs> 아, 화내는 게 아니라 네, 그런 의견이신 분한테 의견을 좀 제 의견을 말하는 겁니다. 오늘 아무튼 이렇게 어깨 운동 마무리했고 다음 시간에는 제가 언제 찍을지 몰라가지고요. 아마 하체일 것 같은데 하체 운동을 찾아보겠습니다. 진지하게.
내일 찍기로 했잖아요.
야, 야, 일정 밝히지 마.
<laughs>